상 받았는데 사실 공식적으로 멘트 못한 친구들 있잖아요.
네.
그렇죠. 그럴 수 있죠.
뭐 어땠어요? 좀 어, 왈칵하던가요?
아, 어제 또
좀 방송사랑 좀 다른 게 있었어요?
아, 방송
베포미고 베포미 베포미 둘 다 베포미였기 때문에.
예.
아, 베, better very very better for me.
아, very 배우요?
네, 그렇죠.
그냥 잘 못했어.
그러니까 형 전날부터 했어야 돼요. 나 그 뮤뱅 일 위 전날부터 달달 외웠다고 나 자기 전까지.
아, 혹시 몰라서.
맞지? 아, 나도 자기 전에 한 번씩 수상소감 어떻게 하지 이 생각을 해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냥 아무 그거 없어도 아, 내가 만약에 진짜
사사사사사 이렇게. 어.
나중에 하게 된다면 뭔 얘기할까도 많이 생각.
수상하면 이런 어 이런 나도 떨리더라.
맞아요.
어, 떨려, 떨려, 떨려.
떨려, 떨려요.
그래도 저희가 언급했잖아요, 호영이 형이랑 저랑.
음.
어,
네, 그러니까.
아, 그리고 끝나고 우리가 인터뷰도 했잖아요. 거기서
맞아요.
맞아요.
우리 배러들 또 잔뜩 이렇게 또
예.
음.
언급하고 배러들한테 감사하다 하고 했으니까 또 배러들 너무 서운하지 말고. 배러들 아까 그때 그 배러들이 서운하다 서운해 거의 나- 난리 났었어요.
아, 베러
아, 진짜 혼내.
아, 난리 났었어요?
예.
아니 진짜 아니면 혼냈어야 되는데 배러들.
아, 배러들 서운하다 했어? 했지만 이제 좀 뭔가 좀 그런 얘기도 많이 결정 나기 직전에
그렇죠.
네.
얘기 많이 나눴었는데 그래 이제
관객분들 앞에서 했잖아요.
네.
그 뭐 사실 애프터스테이지 나온 출연자분들의 다 팬분들이잖아.
네.
맞아요. 우리 망가져 있었어요.
예.
첫 본선 아 본선이 본식 날에.
본식 시상식 날.
그래서 그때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형 어땠어요? 난 뛰는 거
좋겠다고 회사에서 얘기를 했다 해가지고.
어. 저희 겨울 노래 작업할 때 오셨나요?
맞아요. 아, <laughs> 아 또 뭐 슬슬 슬금슬금 하는 거야?
<laughs> 네?
아니 슬금슬금이 아니고 이거는 대놓고 한 거 아닌가요?
아, 예. 아, 겨울 노래 작업했습니다.
아, 했죠. 예.
그러면 뭐 스포, 스포 하나 해주세요.
아, 겨울 노래요?
예.
아, 겨울 노래.
하얗게 반지 <laughs> 안 해요, 안 해요.
<laughs> 아, 약간 뭐 아,
예.
점점.
좋은 것들이 있습니다. 네.
아, 그게 뭐야?
약간 약간 옛날 크리스마스 캐롤.
아니야, 기사 하나 올라왔어.
아, 올라왔어?
어.
하나 올라왔다고.
누가 누 맛밤 이렇게 들고 있는 거?
아, 이거 들고 있는 거.
하나 올라왔다고 그렇게 좋아해.
아, 그래? 아, 그래 좋아했어?
올라왔다.
하나하나 올라온 게 어디야, 진짜.
언제 언제?
아, 이거 예뻐.
그래. 아 심지어 아예 그
야, 맛.
시간이 지금 이래요. 그래가지고 지금 나갈 데가 없어가지고.
아, 여기 근처가 특히 그리고 밤에 문을 안 연대요.
예. 예.
그래가지고 못 먹었는데.
저희가 히츠마부시는 못 먹었고
아,
히츠마부시요.
장어덮밥 어.
장어덮밥이 진짜 유명하대요.
여기가 장어덮밥이 맛있대.
그러니까.
진짜 유명하대.
아 근데 여기
비주얼이.
나고야 오면
나고야에서만 먹을 수 있는 또 닭, 닭껍질 튀김 같은 거.
아,
예, 그런 거.
시켰어요, 시켰어요. 그래서.
닭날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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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닭날개.
나고야 음식 중에 히츠마부시가 되게 유명하다 하더라고요.
네, 좀
지사 어, 직원분께서
그렇죠. 최고. 그렇죠.
어 야키니쿠도 어제 먹었어요.
시켜주셨어요.
맞아요. 밥에 얹어서.
어제 맛있었어.
장어덮밥 먹 맛있어. 내가 그냥 그 테이블 내가 다 먹었어 그냥.
아, 그래?
얘 밥 두 공기 먹더라.
얘, 얘 요즘 두 공기 먹어.
아니 난 나 난 직원분이랑 먹었거든.
유명하대요, 일본보다.
그렇대.
어.
아, 그래?
아 그거랑 진짜 소레나.
그거 뭔데?
그게 뭐야?
그게 뭐예요?
진짜 소레나가 혼또 소레나야.
그게 진짜 반응이 없었어.
아 이게
흔들지도 않았어.
아니 이게 혼또 원래 혼또 소레나인데 이게
모르는 거야? 네.
소레나? 아.
진짜가 진짜 그랬는데 진짜 소레나니까 이제 어.
아, 진짜 그래?
이거 그 일본 지사분이 아.
그리고 진짜 소레나? 하니까 통역분이 혼토 소레나? 이렇게 통역해 주셨어.
맞아 맞아. 예.
그런 그러 그러면 안 되는데 사실.
예.
그냥 어 그런
어떻게 저걸 알아? 이었던 것 같아.
그냥 예, 그냥 그거였어요.
거야.
제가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제가 배운 게 있다고 하니까
맨날 얘기했잖아.
응, 매, 맞아, 메일로 받고 했어요.
진짜 우리 매일 얘기했잖아.
뭐 자료 받으려면 예.
그냥 같이 봤지. 그리고 탭으로.
아 그거 그거 일정.
아, 일정. 아, 어 그거 어떻게 메일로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일정을 못 받았지.
아니야.
몰라 몰라.
아니야?
메일로는 막 그 다른 거 막 진짜 파일 같은 것만 오고.
뭐야?
저랑 강민이랑 그 마지, 마지막까지 그 돌고
뭐였어요? <laughs>
아, 그거 얘기하는 거야?
있는데
저희가 사진 찍고 갔죠.
아,
좀 늦게 갔어요.
네, 사진을 서로 찍어주고
그래서. 예.
아, 네.
있었는데 그 어떤 한 분이.
사실 그 어제 그 바- 봤을 때 말을 걸고 싶었는데
연우 연우 나 말 너무 걸고 싶어.
뭐 있어?
누구한테요? 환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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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 봤는데 옆에 계시더라고. 그래서 말 응, 한번 말씀드리고 와요.
이재욱 배우님 보십니다. 예.
그러니까 호주팬 카페 뽑아서 숨겨놓은 거를 그거 그 사진
예, 예.
아,
좀 달라고 하고
근데 그거 들고 간 거 후기 있어?
아, 나 나는 우리
몰라요.
몰라? 거기 있는 거 아니야?
배러들이 들레 너무 좋아해가지고 들레 사진 두 개 뽑아가지고 붙여놨는데 후기 없더라고요.
들려 있잖아.
헐, 거기 다 있는 거 아니야?
이거
아니야, 다 없, 없어져 있던데. 내가 놓고 한 것도 없어졌대.
아, 그래? 다행이네.
다 가져왔나 보다.